엠아이티의 학생이었던 가우리 난다는 자명종 시계 클로키를 만들었다. 클로키는 일반적인 시계와 다르다. 바퀴가 달려 있어서 알람 시간이 되면 방안 여기저기를 휘젓고 다닌다. 클로키가 일단 작동하면 당신은 속옷바람으로 당장 침대에서 기어나와 도망다니는 시계를 잡아야 한다. 입에서 욕이 절로 나올 것이다. 클로키는 스누즈 버튼을 눌러놓고 다시 잠에 골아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한 발명품이다. 시장에 나온 지 이 년 만에 오만 오천 원짜리가 삼만 오천 개나 팔렸다. 이 발명품의 성공을 통해 엿볼 수 있는 인간 심리학은 무엇일까? 우리 두뇌는 감성과 이성으로 양분되어 있고 이것들이 분열 증상을 보인다는 것. 우리의 이성적 측면은 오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나 조깅도 하고 여유 있게 출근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우리의 다른 부분, 즉 우리의 감성적 측면은 이른 아침 따뜻한 이불 속에서 미적거리며 단 몇 분만이라도 더 자고 싶어 한다. 이 몇 분간의 단잠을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꾸고 싶지 않을 정도로 말이다. 만약 당신의 감성적 측면이 이 내면의 싸움에서 자주 승리하는 경향이 있다면 당신은 분명 클로키의 잠재 고객이 될 것이다. 클로키의 백미는 바로 이 부분. 당신의 이성적 측면이 감성적 측면을 압도하도록 돕는다는 데에 있다. 이 녀석이 방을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이불 속에 웅크리고 버티기란 불가능해진다. 구체적인 상황 조성 감성을 이성에 굴복시키는 상황을 만드는 것. 우리의 감성적 측면이 코끼리라면 우리의 이성적 측면은 코끼리에 올라탄 기수입니다. 코끼리 위에 올라탄 기수가 고삐를 쥐고 있기 때문에 리더로 보입니다. 그러나 통제력은 신뢰할 수 없습니다. 기수가 코끼리에 비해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목표한 방향에 관하여 코끼리와 기수가 의견이 불일치할 때면 언제나 코끼리가 이기게 됩니다. 기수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코끼리가 기수를 압도하는 상황은 우리에게 너무 친숙하다. 늦잠을 자거나 과식을 하거나 금연에 실패하거나 헬스클럽을 빼먹거나 외국어 공부를 중도에 포기하거나 하는 것 등. 그런데 문제는 코끼리의 약점이 분명하다는 것이다. 코끼리는 게으르고 변덕스러운 데다가 장기적 이득보다는 단기적 이득에 매달린다. 변화의 노력이 지속되지 못하고 실패하는 경우 그것은 대개 코끼리의 잘못인데, 우리가 원하는 종류의 변화들의 대부분은 장기적 이득을 위해 단기적 만족을 참아내는 과정을 수반하기 때문이다. 다이어트를 위해선 아이스크림을 참아야 하며 내년 가계부를 위해선 오늘의 쇼핑을 줄여야 한다. 변화가 실패하는 이유는 기수가 코끼리를 목표에 도달할 만큼 길게 몰고 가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코끼리의 강점은 없을까? 있다. 코끼리는 항상 나쁜 놈이 아니다. 사랑과 동정, 공감, 충절 등과 같은 감정 역시 코끼리의 전문 영역이다.
자녀를 위험에서 보호하려 할 때 나오는 강렬한 본능, 그리고 연인을 향한 불타는 사랑, 그것은 코끼리다. 더 중요한 것은 기수가 정한 변화의 방향이 정해졌을 때 그 일을 완수하는 것에 있어 코끼리가 주체라는 것이다. 숭고한 것이든 아둔한 것이든 어떤 목표를 향해 전진하려면 코끼리의 열정과 추진력이 필요하다. 기수가 지닌 최대 약점은 시간 낭비적인 성향이다. 기수는 지나치게 분석하고 사고하는 경향이 있다. 뭘 먹을지 결정하느라 이십 분간 고민하는 친구, 새로운 아이디어를 놓고 몇 시간째 브레인스토밍만 하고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친구들. 따라서 만약 뭔가에 변화를 가하고 싶다면 코끼리와 기수 모두에게 호소해야 한다. 기수는 계획과 방향을 제시할 것이고 코끼리는 열정을 제공할 것이다. 기억하라. 코끼리와 기수가 함께 움직일 때 비로소 변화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을. 그리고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세 가지 골격을 고려하라. 기수는 방향을 제시하라. 코끼리는 동기를 부여하라. 이를 위해 구체적인 상황을 조성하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해내는 경우 당신은 권한과 자원이 많지 않더라도 실로 극적인 변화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이성이 인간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감성은 인간을 이끌어간다. 루소.